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5월 26일 월요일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지수는 트럼프가 유럽에 관세 50% 위협을 하면서 일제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0.61% 하락 마감, 나스닥은 1% 하락 마감, S&P 500은 0.67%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EU에 유럽에 50%의 관세를 부과하고 애플도 외국에서 생산하는 아이폰은 25%의 관세를 부담해야 한다고 발언하는 등 무역 불확실성이 다시 고조됨에 따라 미국 증시가 일제 하락 마감했습니다. 한동안 잠잠하던 트럼프가 다시 고율 관세 카드를 꺼내들며 변동성을 촉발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날 오전 자신의 SNS 트루스 소셜 계정에 나는 2025년 6월 1일부터 유럽연합에 50%의 관세를 부과할 것을 권고한다며 무역에서 미국을 이용하려는 주 목적으로 설립된 EU와 거래하는 것은 매우 어려웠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날 오후에도 이번 조치가 진지하다는 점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트럼프는 기자들에게 그들은 수년간 우리를 매우 심하게 대했다며 유럽은 미국에 해를 끼치고 미국을 이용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성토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트럼프 대통령은 6월 1일까지 9일 안에 합의를 기대하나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나는 합의를 기대하지 않는다며 미국은 50%의 관세 부과를 하기로 결정했다고 재확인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소방수 역할을 맡은 스콧 벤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은 이날도 무역 협상의 긍정적 부분을 전했습니다. 벤센트는 협상들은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난 우리가 90일 유예기간 종료에 다가가면서 더 많은 합의를 발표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언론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몇 주간 우리가 몇 개의 큰 합의를 발표할 거라 생각한다며 우리는 중국과의 관세를 90일 유예하는데 우리는 중국과 다시 대면 협상하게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주요 연준 인사는 이날도 신중한 자세를 이어갔습니다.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지난 4월 2일에는 연말쯤 금리가 인하될 수 있다고 예상했었다며 현재로서는 인하 시점이 지금으로부터 10에서 10개월 정도 뒤로 밀릴 수 있다고 수정했습니다. 오스틴 굴스비는 단기적으로 연준은 당장 움직이기보단 상황이 정리될 때까지 관망할 필요가 있다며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 등의 조치를 취하기 위한 기준이 훨씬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부연했습니다. 알베르토 무살렘 세인트루이스 총재는 기업들은 투입 비용과 산출물 가격이 더 오를 것으로 보고 있고 기업 경영진은 공급망과 재고, 인플레이션을 둘러싸고 더 커진 불확실성을 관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연준은 그 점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며 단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거대 기술 7곳을 가리킨 Magnificent Seven도 모두 하락했습니다. 애플은 3.2% 떨어지면서 시총이 3조 달러 아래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트럼프가 미국의 지역에 생산된 아이폰에는 25%의 관세가 붙을 것이라고 밝힌 여파로 투자 심리가 냉각됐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는 1.03%, 엔비디아 1.16%, 아마존 1.04, 메타 1.49, 알파벳 구글 1.40, 테슬라 0.05% 등 Magnificent 종목도 모두 하락했습니다. 매년 5월 마지막 주 월요일 5월 26일은 Memorial Day로 뉴욕 증시는 휴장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엔비디아가 1.53% 하락하면서 주요 반도체주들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1.53% 하락한 4702.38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AMD는 0.36, 인텔 2.43% 하락하는 등 주요 반도체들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테슬라 또한 전기차 또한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무역전쟁에 다시 불을 지핌에 따라 일제 하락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웨드부시 증권이 로보택시 기대감에 테슬라의 목표가를 500달러로 상향했음에도 트럼프가 다시 무역전쟁에 불을 지핌에 따라 0.50% 하락하면서 339.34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리비안은 1.76, 루시드는 3.76% 하락 마감했습니다. 유럽 증시 또한 트럼프가 이후에 유럽에 50% 관세 위협하면서 일제 하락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하락 마감했고 급락 마감했으며 영국은 소폭 하락하면서 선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과 이란의 협상이 성과 부진이 나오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WTI 61.53달러 0.53% 상승 마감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온스당 3,365.80달러 2.14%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코스피는 2592.09포인트 0.06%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감세안 통과 여파 등의 외국인이 562억 순매도, 기관이 1046억을 순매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한세NK가 상한가를 갔는데 K패션 매장 방문 외국인 관광객 수가 증가하면서 패션 의류 관련주로 상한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활성화 행정명령 서명 예정 소식에 원전 종목으로서 한신기계 수산인터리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S&T도 원전 관련주이면서 LNG 프로젝트 호황에 따른 성과 성장 기대감이 또 지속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평화홀딩스는 김문수 테마 관련주로서 지속적으로 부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대건설은 건설 대표주 원전 관련주 상승 속에 원전 수혜주로 재평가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선진은 1분기 호실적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웅진은 프리드라이프 인수 마무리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715.98포인트 0.24% 외국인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트럼프 대통령의 원전 활성화 행정명령 서명 예정 소식에 원전 관련 종목으로서 에너토크가 상한가, 태웅 내용, 그 다음에 한택은 또한 두산 에너빌리티 협력사로 부각되면서 상승하는 모습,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태웅, 한택, 서전기전, 우리기술, 우진엔텍, 금화PNC, 원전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KCT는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은행장들에게 CBDC 디지털 화폐 적극 참여 요청 소식에 디지털 화폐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인투셀은 항체 약물 결합체 플랫폼 연구개발로 신규 상장업체로 95.29% 급등하였습니다. 형지 INC는 이재명 관련주이면서 또한 감성코퍼레이션은 패션 의류 관련주로서 K패션 매장 방문 외국인 관광객 수익 증가 소식에 패션 의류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피엔 반도체는 AI 플러스 AR 글라스 시장 개화 속 실적 성장 기대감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이더스제약은 이재명 탈모 치료 정책 관련주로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부각되면서 전일 상한가에 이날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EM에는 A로봇 C, 엔비디아의 직접 투자 검토 가능성에 일부 로봇 산업용 로봇 관련 종목으로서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J2K 바이오는 AI 약물 전달 융합 고효능 항노화 화장품 개발 공공과제 선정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라온텍은 화면 크기 0.24인치, 해상도 1440 곱하기 1440 LCOS 신제품 P24 개발 및 잠재 고객사의 샘플 공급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라온텍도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캔버스에는 이재명 정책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부각되고 있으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파미셀은 AI 첨단 산업 소재 업체로서 영토 확장 기대감에 부각되면서 이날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작신이 거부됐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한 주 시작한 월요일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